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네, 오늘 날씨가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날씨가 맑았죠? 네. 어, 언제 오셨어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수면 그리고 휴식이 얼마나 좋은 치료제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좀 수면을 어떻게 취해야 되는지, 휴식을 어떻게 이제 합리적으로 그것을 가져야 되는지 참 중요하죠. 중요한데 우리가 보통 쉬지 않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그렇게 분주하게 살고 복잡한 어떤 사회 구조 속에서 굉장히 이 돈 버는 데 몰두하고 또 여러 가지 뭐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트러블이 생기고 이런 수많은, 수많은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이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쳐요. 그렇죠? 스트레스는 뭐 몸의 질병을 악화시키기도 하고, 어, 또 어떤 경우는 심지어 사망까지도 빠르게 이렇게 연결시키는 굉장히 해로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러분 스트레스 없이 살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예, 스트레스 없이는 못 삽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덜 받고는 살 수 있죠. 자, 예를 들, 예를 들면 이미 지나간 것은 어떻게 한다?
잊어버려요.
예, 잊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필요 없는 거에다가 한 칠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를 신경 쓰고 살아간대요. 영원히 필요 없는 거. 이건 신경 안 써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야, 하지 말았을 걸. 왜 그랬을까? 어떻게 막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이 좋은 문헌들에 보면은 우리 몸의 생명력을 파괴시키는 것이 바로 뭐냐면 죄책감이래요. 죄책감. 네, 그 죄책감이 뭐냐면 사실 후회 뭐 이런 것들이겠죠. 아, 앞으로 하지 말아야 되겠다. 안 했을 거 이런 것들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이제 첫 번째는 이 과로가 어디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냐면 간에 영향을 줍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똑같이 이 일을 하는데도 공기 좋은 곳에서 일하는 것과 공기 나쁜 곳에서 일하는 것과는 질이 틀립니다. 아, 이상하게 활동을 하는데도 이, 이 사람이 하는 활동은 과로가 아니에요. 뭐냐면 등산 같은 거. 등산하는데 과로가 아니겠죠. 근데 뭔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하는 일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막 굉장히 짜증나고 또 그 공기도 안 좋고 혹은 또 여러 가지 굉장히 업무가 계속 이렇게 밀리는 일들, 그런 것들은 뭐 어깨뿐만이 아니라 마음속에 굉장히 힘든 그러한 그 짐이 돼버립니다.
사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살아간다 라고 하는 말들이 요즘 사람들이 유행어죠. 아, 나 욕심이 없어. 뭐만 하면 돼? 먹고 살기만 하면 돼. 그렇죠? 그렇게 하지만 우리가 어, 그런 그 하나하나들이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주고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과로를 줄 수 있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오시면 사람들이 뭐를 많이 찾아요? 티비나 뭐 좀 재밌는 거리를 찾, 찾는데요. 우리가 평생을 그렇게 재밌게 뭐 봐오고 뭐 스트레스 받아 살아왔는데 여기 와서만큼은 최소한 푹 쉬자, 네, 푹 잊어버리고 살자. 한번 이렇게 좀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서까지 뭐 전자파에 노출되는 심한 뭐 티비라든지 뭐 시청을 한다든지 가요라든지 이런 거 많이 들으면서까지 계시면은 우리 뇌나 또 우리의 간은 쉬지 못합니다. 특히 우리 몸의 간이 안 좋아지면 눈의 시력도 나빠지거든요. 그럼 우리가 뭔가를 계속 보게 되면 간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그러면 우리의 눈의 시력도 뇌의 판단력도 흐려지게 되겠죠. 요즘에는 이 피로도 질병의 한 코드에 분류되어 있죠. 피로, 만성 피로. 그냥 뭐 피로한 건데, 근데 이제 보통 우리 몸의 간은요, 몇 가지 일을 하냐면 오백 가지 정도 일을 해요. 오백 가지. 그러니까 우리 간이 참 대단한 기관입니다. 내부 기관 중에 가장 커요. 내부 기관 중에. 그리고 천 가지 이상의 효소를 만들어내요. 천 가지 이상의 효소. 여러분들이 무슨 효소를 사 먹지만 간이 합성하는 것만 해도 천 가지가 돼요. 천 가지. 이런 무시할 수 없는 기관입니까? 그렇죠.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간은 한번 망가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가요. 진도가 빠른 속도로 나갑니다. 아, 뭐 작년까지만 나 간이 건강한데. 근데 우리 몸에 간이 망가지기 시작하면요, 온 몸이 다 망가져요. 도미노처럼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간을 관리 잘 하셔야 돼요. 현대인들의 식습관, 현대인들의 생활 문화, 현대인들의 어떤 쾌락, 현대인들이 즐기는 많은 것들이 늦게 자고 늦게 먹고 또 뭐 남을 미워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어디를 손상시킨다고요? 간을 손상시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만 딱 제 위치에 회복을 시켜놔도 위장도 고칠 수 있고 췌장도 고칠 수 있고 또 뭐 다른 혈액도 깨끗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간이 지금 한번 딱 무리를 받게 되면 간에 이어서 또 어디까지 무리 받냐면 신장도 무리 받아요. 왜냐하면 간과 신장은 거의 뭐 같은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슷한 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간이 무리를 받게 되면 온 몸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은 없어요. 나는 간은 좋은데 위가 나빠. 그런 말 하는 분 있죠. 나는 대장은 괜찮은데 간이 조금 나빠. 이런 몸은, 이런 몸은 없습니다. 단 수치상, 검사상 좋아 보이는 것 뿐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은 그 자체적으로 한 곳이 망가지면요, 그것이 집중적으로 망가지는 부분을 보수하는 역할을 계속 해내가요. 근데 우리 검사를 해보면 아, 아직 괜찮아요. 살아있어요. 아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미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몸에 어느 정도 굉장히 악화된 상태예요. 사실은요. 어디에 염증이 생겼다든지, 웬만하면 몸에 이, 그 염분이 부족하다. 여러분 염도가 우리 몸에 필요한 염도가 몇이나 될까요? 염도를 재보면 몇이 나와야 정상이에요? 영 점 구에서 일 점 이가 정상인데 이 범위가 정상이에요. 근데 우리 몸에 염도가 빠져나가면 염분을 섭취 안 해서, 그럼 그것을 어떻게 맞출까요? 우리 몸이. 내가가 아니고 내 몸이 어떻게 맞출까요? 몸 자체에서 수분을 빼버려요. 그래서 이 소금이 나트륨이 부족하면 수분이 빠지면서 염도를 정상화시킵니다. 근데 그것도 안 된다. 어떻게 할까요? 뼈에서 또 빼놓습니다. 뼈에서. 뼈가 약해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몸은 뭔가 부족하다고 해서 그것이 인식이 되면 또 인지가 되면 그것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제 복구의 어떠한 시스템들이 활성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 나는 뭐 어디 위가 좋은데 간이 안 좋다, 뭐 이런 말씀은 앞으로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렇죠? 앞으로는 내 몸에 한 군데가 이상이 생겼다면 지금 전체적으로 뭔가 밸런스가 깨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타이어에 한쪽에 편마모가 오래 생겨가지고 한쪽만 닳아버리면 그것을 무시하고 계속 하면 어떻게 돼요? 편마모가 생겨서 한쪽에 닳아버리면 나중에 그쪽 때문에 빵꾸가 납니다. 한쪽은 아무리 건강해 보여도요. 그렇죠? 한쪽은 아무리 싱싱해도 한쪽이 닳아버리면 다 망가져요. 근데 그 기간이 어느 정도 있는 거지 우리 몸은 갑자기 쭉 망가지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간이 할 수 있는 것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우리 간이 가장 할 수 있는 큰 일이 뭐냐면 해독입니다. 해독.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이 해독 프로그램의 기관들이 다섯 군데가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다섯 군데. 그 중에 하나가 간입니다. 간인데 이 간에는 약물을 분해시키는 역할을 하고 또 뭐 어떤 그 피로를 다, 피로를 다 푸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혈액을 맑게 하는 역할을 하고 또 거기에서는 우리의 영양물질이 들어와서 영양을 저장하기도 하고 쓸개즙을 통해서 음식을 소화시키기도 하고 뭐 우리가 크게 굵직하게 아는 것만도 몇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휴식은 간을 쉬게 한다. 휴식은 간을 편안하게 좀 만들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뭐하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예수 말씀이죠.
인간 사회에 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쉼이 없으면 굉장히 힘들겠죠. 우리는 적어도 일주일에 며칠은 쉬어야 돼요? 하루는 쉬어야 돼요. 일주일에 하루는. 그래서 안식일 날 여러분 푹 쉬셔야 됩니다. 안식일 날 쉰다는 것이 낮잠 자는 게 꼭 쉬는 것만은 아니에요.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쉬어 하면은 방에서 딱 누워서 낮잠 자는 게 쉬는 것 같지만 진짜 쉬는 것은 산책도 좀 하고 또 좋은 공기도 마시고 좀 활동하면서 뭔가, 뭔가 부담 가지 않은 일, 운동도 약간의 운동을 하면서 그게 진짜 쉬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이 피로한 분들이 저에게 상담을 하세요. 어떻게 이 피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아마 그분은 제가 이렇게 말할 줄 알았나 봐요. 방에서 이십사 시간 좀 주무시고 어, 좀 실컷 어, 몇, 맨날 며칠을 좀 쉬십시오. 그럼 피로 병이 낫습니다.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어, 당장 내일부터 이 표를 짜놓고 잠잘 때 딱 자고 활동할 때 활동하고 충분히 하루에 운동을 하십시오. 아, 깜짝 놀랍니다. 아니 내가 만성 피로입니다. 제 병이 만성 피로라니까요. <laughs> 이렇게 오히려 되물어요. 아, 운동하시라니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해가 안 간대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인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립니다. 왜 활동이 쉬는 건지, 활동이 왜 쉬는 건지 쭉 설명해드리면 아 맞다 해서 이제 며칠을 이제 운동해 봅니다. 또 전화 왔어요. 아 정말 운동을 했더니 피로가 풀리더래요. <laughs> 피로가 혈액이 순환이 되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갔던 나쁜 피가 다시 아래로 내려가고 정맥이 좋아지고 그리고 또 운동을 통해서 이 세포가 살아나고 하다 보니까 며칠은 힘든데 몸은 힘든데 피로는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피로 아시죠? 피로가 쫙 쌓이는 거. 네. 그게 이제 사라지면 아 오히려 활동하니까 좋아진다. 거의 만성 피로 있는 분들 막 누워서 쉬고 하니까 더 그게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휴식의 진짜 휴식은 스트레스 없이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운동이라든지 또 이렇게 어, 산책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무리 없이 하는 그게 진짜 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때로는 등산하는 것도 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억지로 하면요. 억지로 하면 그것은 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하고 운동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억지로 한다, 억지로 하지 않는다. 뭐 이런 표현이 있고요. 물론 얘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은 그 이 지덕체 삼육 교육 중에 하나가 노작이거든요. 노작 활동. 이 노작은 사실 성경에서부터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최고의 체육이라고 그랬어요. 노작은. 자, 왜 노작이 좋냐면 노작은 손, 발 모든 장기를 다 쓸 수 있거든요. 쭈그리기도 하고 일어나기도 하고 특히 여자분들은 밭을 맬 때 자궁이 튼튼해지고요.
그러니까 그런 그 원리들을 우리가 알면은 감사한데 모르니까 아, 내가 이렇게 시골 와가지고 뭐 하는 짓이냐 <laughs> 이렇게 한탄하기 시작하면 정말 그것이 스트레스와 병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알면은 뭐가 된다고요? 복이 돼요. 옛날에 그것을 모르고 사람들이 했지만 아궁에서 불 떼고 또 누룽지를 먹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밭을 내고 여자분들. 그러니까 그런 때는 아기도 잘 나고 자궁도 튼튼하고, 네, 몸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여자분들이 남자 하는 일 쪽으로 아니면 사무적인 일로 바뀌어지고 활동들을 이제 많이 하지 않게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궁이나 또 여자분들의 생식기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십, 삼십 대가 유방암에 걸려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유방암은 호르몬이 폐경기 때 생겨서 그때 잘못되면 생기는 암인데 젊었을 때 걸린다는 건 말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휴식이라든지 몸의 밸런스가 깨지면 반드시 뭐가 생기냐면 문제가 생겨요. 우리가 믹서나 여러 기계들을 사용할 때 딱 그 순간만 쉬어줬으면 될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어요. 주부들이, 주부분들이 믹서를 가다가 좀 욕심을 내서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서 가다가 뭐다가 타버리는 경우 예전엔 종종 있었죠. 지금은 모르겠어요. 옛날 기계들은 막 돌리다 보면은 뭐다가 연기 나면 타면 이제 끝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딱 한 번만 안 돌렸으면 됐을 텐데 그 한 번이 얘를 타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 순간까지 가 있어요. 스트레스를 치면은 고무줄이라고 보면 쭉 당겼는데 한 번, 한 번, 한 번 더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끊어져 버리겠죠. 딱 놔줘야 되는데 그 입장까지 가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암에 있어도 무슨 말을 하는 줄 아세요? 정년 퇴직하면 내가 자연치유해야지. 아니면 이것까지만 마무리 짓고 해야지. 여러분, 그게 위험한 거예요. 내가 어떠한 부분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포기할 줄도 알고 내려놓을 줄도 알고 그것을 자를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아, 이것까지만 이것까지만 하다가 몸이 완전히 망가지면 더 이상 손쓸 수가 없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쉼은 우리가 그냥 휴식 말고도 또 하나가 있는데, 어, 제가 크게 세 가지 이 휴식을 말할 때, 세 가지 휴식을 말할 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육체의 쉼이 있고요. 두 번째, 우리의 마음의 쉼이 있고, 세 번째, 무슨 쉼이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육체, 마음,
영혼.
영혼, 생각. 뭐 맞을 수 있지만 제가 의도하는 답은 아닙니다. 위장. 네, 위장. 현대인들이 쉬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스트레스, 마음이죠. 그렇죠? 계속 쉬지 않습니다. 뭔가를 쉬지 않아요. 또 육체, 별로 쉬지 않습니다. 여러분 뭐 티비 보는 게 쉬는 줄 아시죠?
티비 보는 거 쉬는 걸까요? 절대 아니에요. <laughs> 티비를 보는 것은 에너지가 얼마나 많이 뺏기는데요. 한번 여러분 몸살 날 때 티비 틀어놓고 한번 봐보세요. 몸살이 심하게 났을 때 보고 싶을까요? 보면, 들으면 뭐가 나? 짜증이 납니다. 시끌시끌하면요. 막 티비 꺼 막 소리 지르겠죠. 주변에 누가 들으면은. 왜냐면 몸살이 나면 에너지가 딸리기 때문에 듣는 거, 보는 거, 말하는 거 다 싫어요. 몸살 나는 사람 옆에 가서 자꾸 물어보세요. 야, 너 어제 그 가게 가서 얼마 주고 샀어? 계속 물어보세요. 뭐라고 할까요? 짜증 내겠죠. 막 핀잔, 핀잔할 거예요. 그리고 자꾸 이거 보라 저거 봐라 하면은 짜증 날 거고. 때문에 그만큼 에너지가 많이 빼앗기는 거거든요. 특히 우리가 보는 거에 방종하는 거 계속 보잖아요. 쉼이 사라지게 돼요. 우리 뇌에 전두엽과 후두엽이 있는데 많이 보잖아요. 전두엽 말고 후두엽이 발달해가지고 문제가 생깁니다. 이 부분도 나중에 왜 텔레비전이나 뭐 이런 그 스마트폰이 왜 안 좋은지, 우리 뇌 구조에 어떤 치명적인 치명타를 끼치는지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즘 현대인들은 쉬지 않습니다. 음, 휴대폰이라도 하고, 휴대폰 없이 그냥 딱 누워있으면 뭐 그냥 가만히 있어지지 않습니다. 휴대폰, 티비, 책 보는 거, 그렇죠? 그냥 끝없이 이렇게 쉬지 않고 살아가요. 그 다음 또 음식은 음식대로 실컷 먹죠. 에너지가 막 그런데 빼앗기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한 번에 과식은 안 할 수 있어도 계속 뭔가를 먹어집니다. 있으면 먹고. 그러니까 위장은 충분한 쉼을, 소화기관이나 위장을 쉬어줘야 되는데 쉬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휴식, 자, 위장의 휴식, 육체의 휴식, 그 다음에 생각의 휴식 아주 중요하고요. 오늘 이렇게 이 휴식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우리가 좀 더 체계적으로 이것을 내가 갖고 나갈 수 있을까? 여기 있을 때는 편하죠. 뭐 시간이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 뭐 하루 종일 쉬는 시간이 될 수 있지만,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퇴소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가서 어떻게 이런 쉼을 유지나, 유지해 나갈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해서 내가 내 몸을 관리를 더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충분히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어, 환우들이 활동하지 않도록 장려되어서는 안 된다. 아, 너 아프니까 밥 많이 먹고 푹 쉬어라. 이것보다 더 큰 독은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 아이들이나 아프, 엄마 아파하면 어, 뭐, 뭐 사줄까? 그러죠? 뭐 먹고 싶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아프면 오히려 굶겨야 돼요. 그럼 아이들이 조금 아파도 아, 나 아프다 말을 잘 안 할 거예요. <laughs> 아프면 굶겨야 돼요. 아프면은 아플 때 먹이는 것은 최고의 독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면에서 심히 과중한 부담을 지게 될 때 얼마 동안 완전히 휴식을 취하면 때때로 심한 병에서 놓이게 된다. 그러나 만성 환자의 경우에는 모든 활동을 중지하는 것은 전혀 합당치 않다. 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급성으로, 급성으로 오는 여러 질환들이 있잖아요. 급성 염증이라든지 급성 대장염 이런 것들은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프다, 아니면 머리가 아프다, 체했다, 몸살이 났다. 그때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어주셔야 돼요. 푹 그냥 이불 좀 쓰고 누워주셔야 되고. 그러나 만성적인 질환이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질환들은 암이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질환들은 반드시 활동하셔야 돼요. 반드시 걸어야 되고 또 뭔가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 않으면 뭐가 많이 생기냐면 잡념이 많이 생겨요. 오히려 많은 스트레스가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좋은 건강을 얻기 위해서 어, 어떤 합리적인 방법을 선택할 것인지를 잘 생각하시고, 또 적어도 여러분들이 쉴 수 있는 조건에서 충분한 스트레스까지도 다 떨쳐버리시고 모든 거에서부터 자유를 얻게 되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